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지금 함께 걷기 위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인사합니다. 결단합시다. 다시 한번 결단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전교인 수련회를 앞두고 드리는 마지막 주일 예배여서 오늘은 수련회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 예배가 다시 한번 우리 오창교회 공동체가 믿음의 공동체로서 어떻게 하면 함께 걷는 신앙의 여정을 할 수 있을까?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모으고 우리의 뜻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 다시 한번 각자 각자 영적으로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많은 곳에서 공동체를 한 공간에 모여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요, 성경에 말하는 공동체는 같은 목표를 향해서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같은 방향을 향해 걸어가는 곳을 걸어가는 공동체를 하나의 공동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는 최초의 초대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가 그 예가 될 수 있지요. 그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모이기를 힘씁니다. 그리고 모이면 기도하고 또 흩어지면 삶을 나누며 같은 방향으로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목소리를 내며 함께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 믿음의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죠. 여러분, 왜 이렇게 같은 뜻을 품는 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같은 방향을 향해 가는 게 중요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서로 한번 마주 보시겠습니까? 자, 앞으로 전진해 보십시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부딪히겠죠. 예, 방향이 다르면 이렇게 충돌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는 등을 지고 한번 서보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같은 곳을 향해 가십시오. 시작하면 어떨까요? 같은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 역시 어때요? 같은 곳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그 뜻이 흐려지고 달라져서 다른 곳에 도착하는 모습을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일 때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번에 우리 전교인 수련회를 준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함께 갑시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의 선포를 외치며 하고 있는 모든 것에 중요한 결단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짜 같은 뜻을 갖고 있는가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로 같은 방향을 향해 가고 있는가? 우리 공동체를 향해, 나를 향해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함께 걷기 위해서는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함께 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은 뜻, 같은 방향이 설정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의 이 말씀은 아주 짧지만 우리에게 강력한 도전의 말씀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동행할 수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다라는 거지요. 아주 짧지만 이 짧은 메시지가 우리에게 동행하는 것, 함께 걷는 것, 함께 세워져 가는 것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말해주는데, 그것이 같은 뜻, 같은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먼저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함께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같은 공간 안에 들어와 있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함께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같은 뜻이 있어야 됩니다. 같은 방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목적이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을 함께 공유할 때 우리는 함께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저는 이번 수련회가 다시 한번 우리 공동체가 같은 뜻, 같은 방향을 향해 함께 걸어가는 출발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결단해야 됩니다. 같은 뜻, 같은 방향. 과연 우리는 그 뜻이 나의 뜻이 아니라 그분의 뜻, 우리의 방향이 우리의 방향이 아니라 그분의 방향으로 다시 한번 재설정되어져서 우리의 믿음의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 이야기가 나오죠. 엠마오로 내려가는 이 두 제자와 누가 함께 했죠? 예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앞에 상심하고 낙심하고 절망했던 이 두 제자가 다시 돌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 돌아가는 그 길목에 누가 나타나셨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대화를 합니다. 여러분, 근데 어때요? 처음에 예수님 알아봅니까? 예수님을 못 알아봅니다. 함께 길을 걷고 있지만 예수님을 못 알아봅니다. 언제 예수님을 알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꽂혀서 그 말씀이 그들의 심령 안에 들어왔을 때 성경은 말하기를 그제서야 그들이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아보았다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말씀을 통해 깨닫고 나니까 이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어떤 행동을 합니까? 돌아가던 길을 다시 멈추고 원래 자리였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그 소식을 알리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왜 돌아갔을까요? 예, 거기에서 예수님의 뜻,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방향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했던 이들은 그 뜻을 위해, 그 방향을 위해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 함께 걸어가기 위해서, 함께 신앙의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서 그곳으로 돌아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의 결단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같은 뜻, 같은 방향의 목적을 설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너무나도 익숙하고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 아닙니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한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뿐만 아니라 어쩌면 이것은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이 관계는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함께 걷기를 원하십니까? 함께 걸어가기 원하십니까? 같은 곳을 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뜻이 같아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보세요. 사람과 사람의 뜻이 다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상관없이 동일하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같이 걸어가기 위해서 내 뜻이 아니라 그 말씀을 보아야 되고, 같이 걸어가기 위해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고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아는데요, 이게 잘 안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너무나도 많이 여기에 무너집니다. 알고 있지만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엇갈린 선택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 고집 때문이라는 거죠. 내 경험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잘못된 지식 때문이죠. 아니, 어쩌면 내 계획이 하나님의 뜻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준비한 은혜보다 더 귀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내 편안함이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더 중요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함께 걷고 싶지만 그 함께 걷는 그 걸음에 그런 내 뜻을 내려놓지 못하니까, 그런 내 뜻을 포기하지 못하니까 우리는 여전히 함께하기가 어려운 거죠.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네가 진정 함께 걷기를 원한다면, 우리 오창교회 공동체가 진정으로 하나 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내 뜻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계획과 여러분들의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오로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거기에 우선순위를 둘 때 우리의 방향이 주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의 방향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인도하시는 방향 앞에서 기꺼이 내 걸음을 멈추는, 아니 내 걸음을 맞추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이게 거룩한 영적 순종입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이고요, 훈련이고요, 반복되는 선택인 거죠. 예를 들면 우리 교회 사역에 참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묻기보다 어때요? 이번 전교인 수련회 앞에 혹시 그런 생각 안 하셨습니까? 아, 나 저 기간에 다른 데 어디 가야 될 약속이 있는데, 아, 나 저 기간에 원래 다른 일정이 있었는데, 아, 나 저 시간에 뭐 해야 되는데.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꼭 이게 아니더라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 앞에 우리가 그 사역에, 그 헌신의 자리에 동참하고 참여할 때 우리는 많은 경우 내 일정, 내 경험, 내 계산을 먼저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보다 나에게 익숙한 길을 우리는 늘 선택하며 여기까지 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가 하나님과 함께 걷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음을 걷기 위해서는 그 모든 것들, 네 뜻, 네 생각, 네 경험, 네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 앞에 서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오늘 이제 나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 안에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 또 우리의 삶에 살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시편 25편 4절 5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아멘. 오늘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무슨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든 것들을 배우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끝까지 순종하여 그분의 동행하심과 그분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순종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뭐예요? 내 뜻이 아니라, 내 경험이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모든 것들을 맞출 수 있도록 오늘도 나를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고 하나의 목적을 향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함께 걷기 위한 참된 동행은요, 이러한 믿음, 이러한 말씀의 진리를 사모하고 그분의 길에 우리의 발을 맞추어서 그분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순종하는 것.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두고 걸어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 하나됨의 원칙인 줄 믿습니다. 이런 결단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공동체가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 진짜 함께 걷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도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당연히 같은 곳을 바라보는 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요, 여기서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아하, 우리 교회 비전이 이런 거니까 뭐 그 정도 나도 알고 있지 라고 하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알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내 삶으로 역사하고 내 삶으로 고백되어지고 내 삶으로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됩니까? 능동적으로 순종하는 것, 능동적으로 선택하는 것, 능동적으로 결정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결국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기 원하는 우리의 목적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온전한 비전을 이루어가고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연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비전이 뭡니까? 자신 있게 해보십시오. 이렇게 자신이 없어서 이 비전이 뭐 오다가도 도망가겠습니다. 다시 시작. 여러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외치는 구호가 아닙니다.
정말로 영유아 아이들부터 우리 갈렙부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가 동일한 비전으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이런 겁니다. 온 세대가 함께 동일한 말씀으로 서겠습니다 라는 결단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허락하신 믿음의 사명을 감당해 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비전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뿐입니까? 이것을 통해 뭐 하려고요? 지역과 함께하는 교회. 이것을 통해서 뭐 하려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보자는 것 아닙니까? 이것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꿈인 사도행전적 교회를 세워가자는 것 아닙니까? 사도행전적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명확한 정체성을 갖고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헌신을 통하여, 나눔을 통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사도행전적 교회를 이루어가는 방향이 설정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우리의 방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비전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가는 거죠. 이 비전 때문에 같이 예배하고 있는 거고요. 이 비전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진정한 연합과 동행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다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시작. 아멘. 여러분 오늘 바울이 진정한 공동체의 참된 연합을 위해서 뭐 하라는 겁니까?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을 갖고 같은 생각을 통하여 어떻게 온전히 합하여질 때 이게 진정한 참된 동행이요 하나된 공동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전히 과거의 익숙함 때문에 안주하거나 또 어떤 사람이 자기의 유익 때문에 자기의 어떤 편안함 때문에 동일한 방향이 아니라 혼자 다른 방향을 바꿔서 걸어간다면 여러분 절대로 그 공동체는 하나의 공동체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교회를 절대로 사용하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교회의 비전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고 멈추어지게 되는 안타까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는 단순히 아, 이런 비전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아는 것에서 이것을 이루기 위하여 능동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같은 곳을 바라보는 진정한 연합과 하나됨이 있을 때 우리 안에 동행의 은혜가 흘러넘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함께 걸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사합니다. 옆 사람에게 지금 결단하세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왜 오늘이 중요합니까? 제가 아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 생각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딱 깨달아지자마자 그들의 행동이 뭐였습니까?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원래 방향으로 돌아갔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다라는 게 복음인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의 깨달음을 통하여 거기에서 결단하여 즉시로 순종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결단이요, 미뤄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아마 그런 경험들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이런 거죠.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이런 말 해보셨습니까? 아, 내일부터 할게. 아, 내일부터 한다니까? 아, 나 진짜 내일부터 할 거야. 근데 물어보겠습니다. 내일부터 하셨어요? 저 그런 사람 별로 못 봤어요. 여러분, 이 말은 굉장히 긍정적인 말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에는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나 그거 안 하겠습니다 라는 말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내일부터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여러분, 더 미룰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단하셨습니까? 여러분 선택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아지셨습니까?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 이 말씀 앞에 더 정직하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 오늘 이 말씀 앞에 내가 이 시간 결정합니다. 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 오늘부터 교회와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 나 오늘부터 이 교회의 비전을 붙잡고 함께 헌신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결단이 언제요? 내일이요? 아니요, 지금이요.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결단은 아마 결단이 아니라 그냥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겠지요. 여러분, 오늘의 이 결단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다시 한번 지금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히브리서 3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오늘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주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을 들었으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되기 전에 완고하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들려진 말씀 앞에, 오늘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 앞에, 그렇구나, 내가 지금 다시 한번 마음을 먹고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이제는 결단해야 되는 거구나. 여러분, 이렇게 깨달아지시고 이렇게 믿어지시고 그렇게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따라합시다. 내가 먼저 함께 걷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렇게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방향도 있습니다. 이 뜻과 방향이 분명해졌다면 이제 우리의 결정은 한 가지, 하나님 그 뜻에 맞게 이 방향을 보면서 함께 내가 지금부터 하나님과 걷고 교회와 걷고 비전과 함께 걷겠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작은 어린아이부터 나이 많은 어르신들까지 온 세대가 똑같은 마음으로 같은 뜻을 품고 같은 방향을 향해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그런 결단의 마음 주셨사오니 이 믿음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결단이 간절히 바라기는 8월 15일부터 시작되어지는 저 수련의 자리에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옮기시어 그 자리가 하나님의 더 구체적인 뜻, 하나님의 더 명확한 방향을 찾고 발견할 수 있는, 다시 한번 비전 앞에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능동적으로 헌신으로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물을 깃고 있고 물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은 즉시로 그물을 던졌습니다. 즉시로 그 배를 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었던 욥도 보십시오. 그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들이 욥에게 있었지만 그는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끝까지 그것들을 견뎌내어 이겼습니다. 에녹의 삶은 어떻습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한결같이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에녹의 삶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어떤 한계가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 우리의 상황, 우리의 모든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따르기로 굳게 결담하여 방향을 설정하면, 그래서 순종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싸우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함께 걸읍시다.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시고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그 뜻과 함께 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시다. 그리고 같이 발을 맞춰주십시오. 조금 걸음이 빠른 사람은 천천히, 걸음이 조금 느린 사람은 조금 더 서두르고, 때로는 기다려주고 땡겨주고 밀어주고 잡아주고. 여러분, 이번 수련회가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와의 이 공동체와의 연합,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은혜롭고 행복하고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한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는 귀한 수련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러므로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 달라고 다시 한번 오늘 말씀 앞에 결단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함께 걸어가는 그곳에 모두가 동참하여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는 그곳에 역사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